십이월 단군 이래 최초 실시됩니다. 정부도 승인한 새로운 은행 계좌 때문에 기존 은행 예금 대이동이 전망됩니다. 왜냐하면 원금 보장인데 연 팔 퍼센트를 노릴 수 있는 새 계좌가 처음으로 출시되기 때문인데요. 이름하여 아이엠에이 종합투자 계좌입니다. 예금자 보호법이 적용되진 않지만 증권사가 원금을 책임지고 지급합니다. 그래서 예금처럼 안전하다고 느껴지는데 투자 방식은 기업 대출과 회사채 방식이라 수익률은 펀드에 가깝습니다. 안정형은 사 퍼센트대, 중위험형은 오에서 육 퍼센트, 고수익형은 육에서 팔 퍼센트, 은행 예금 금리의 거의 두 배나 되죠. 하지만 꼭 기억하셔야 할 점도 있습니다. 이건 예금이 아니라 증권사 지급 보증 상품이기 때문에 만약 증권사가 파산하면 원금 보장 기능이 사라집니다. 그리고 고수익형은 부동산, 중소기업 대출 비중이 높아서 구조를 제대로 이해하지 않으면 위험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예금 금리 낮아서 아쉬웠던 분, 일, 이 년 여유자금 있는 분, 중위험 안정형 좋아하시는 분들은 고려해볼만 하지만 예금자 보호 일억 원이 꼭 필요한 분은 신중하셔야 합니다. 결론만 말씀드리면 아이엠에이는 예금과 채권형 펀드의 중간 단계, 중위험 안정형 상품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런 금융상품보다 더 먼저 확인하셔야 하는 게 있습니다. 바로 안 찾아가면 손해보는 숨은 보험금인데요. 그 이야기 바로 이어지는 영상을 확인해보세요.
숨은 보험금이 있다고요? 아, 그 저도 있는 거예요?
지금 당장 숨은 보험금 찾기! 검색창에 내 보험 찾아줌을 검색. 깜빡했던 숨은 보험금과 보험 내역을 한눈에.